웅아, 한동안 유태기에 시달리며 잠시 영상 편집을 포기했던 뭉게입니다. 하지만 다시 힘을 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바로 칠라스아트의 이천이십삼 년작 유괴사건 더 키드냅입니다. 유괴사건은 칠라스아트 게임 중에서도 꽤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가격은 만 천 원 정도에 모든 엔딩을 보기까지 두 시간이 채 걸리지 않는 정도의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아주 주관적인 후기이며 사람마다 느끼는 바는 다르니 참고 용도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The kidnap, 일명 유괴사건은 초등 남아의 시선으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소녀는 엄마, 누나와 함께 살고 있는데 그다지 좋은 환경은 아닙니다. 엄마는 매일 둘에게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기만 합니다. 급기야 집을 나가버리고 돌아오지 않죠. 점점 쓰레기장처럼 변해버리는 집도 문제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누나까지 사라져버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소녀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묵묵히 혼자서 학교를 다닙니다. 하지만 곧 어떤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첫째, 칠라스아트 특유의 분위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꾸준히 언급했지만 칠라스아트는 잡지에서 얼굴을 그대로 오려붙인 것 같은 기괴한 모델링 덕분에 인기가 많습니다. 자글자글한 그래픽도 인기에 한몫하는데요. 덕분에 스산한 분위기를 제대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둘째, 귀신의 jump scare가 시도 때도 없이 등장하는 다른 공포게임들과 달리 어딘가 불쾌하고 우울한 공포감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스토리 라인이 촘촘하여 스토리로 인한 공포를 맛볼 수 있는 게임이라 평소에 jump scare를 싫어하거나 분위기로부터 오는 공포감을 즐기고 싶은 유저들에게는 큰 장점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분기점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 멀티 엔딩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편하게 모든 엔딩을 바로바로 볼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모든 엔딩을 봐야만 직성이 풀리는 게임 유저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넷째, 난이도가 아주 낮은 편입니다. 공포게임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도 평소에 본인이 똥손이라고 느끼는 사람도 누구나 쉽게 클리어가 가능한 난이도입니다. 첫째, 무서운 것보다는 우울한 느낌이 강한 시리즈입니다. 위에 장점에서 언급했듯이 귀신이 마구 등장하거나 jump scare로 놀래키는 장면이 거의 없기 때문에 확실한 공포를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우실 수 있습니다. 공포 요소만 따지고 보면 매우 심심한 편입니다. 둘째, 떡밥 회수가 조금 부실합니다. 보통 영화나 게임에서는 모든 장면이 스토리를 위한 빌드로 사용되지만 유괴사건 엔딩을 보고 나서는 이 장면은 왜 나온 거지? 싶은 의문점들이 조금 남게 됩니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개연성은 부족한 면모가 있어 잘 만들어진 공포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유괴사건은 가볍게 킬링 타임으로 하기 좋은 작품입니다. 칠라스아트 작품의 팬이거나 방송인들이라면 플레이하기 좋은 작품이지만 게임을 하고 싶거나 게임을 구매할 때 많이 고민하고 구매하시는 분, 확실한 공포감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칠라스아트의 다른 작품들에 비해 소름 끼치는 모먼트도 적고 공포의 분위기도 다른 작품들에 비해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확실히 스산한 일본의 시골 마을 분위기는 잘 살린 편이지만 공포게임이냐고 묻는다면 솔직히 아니라고 대답할 정도로 아쉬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칠라스아트 작품을 좋아하는 편이긴 해서 개인적으로 재밌게 즐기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한 시간 반 정도의 짧은 분량의 인디게임이라 리뷰도 조금 빨리 끝난 것 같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행복한 즐김 라이프 되세요. 뽕바!